안녕하세요. 강남 컨테이너입니다. 그 오늘 소개해줄 컨테이너는 그 현관이 달려 있어요. 외부는 이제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 열어보시면은 이제 현관이 있고, 현관은 이제 타일로 마감되고 타일 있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화장실 문은 안쪽으로, 안쪽으로 열게 되면은 이제 세면대가 있고 변기가 있고 이제 온수기가 달리고, 그, 그 다음에 이쪽 중, 이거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이제 방, 안방, 안방이 있고, 여기는 이제 큰 대창, 초대창이 있고, 여기 뒷면에는 이제 작은 대창이 있고, 여기 보시면 싱크대가 있어요. 싱크대 보면은 이제 싱크대는 이제 원목으로 된 싱크대, 원목 싱크대, 상판은 이제 대리석, 그리고 여기 이제 후드, 이제 수납장, 수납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장판 같은 경우는 이제 모노룸 장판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이제 전기 온도 판넬, 여기 이제 켜면은 겨울에 엄청 따뜻해요. 단열은 이제 백티, 백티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고, 이제 석고 도배, 연립 몰딩으로 마감됐어요. 샤시 보면은 이제 전체 이중, 이중 창으로 되어 있고, 이제 폐허 유리, 예, 겨울에 이제 춥지 않게 따뜻하게. 예. 그리고 보면은 뭐 이제 뭐 싱크대는 기본적으로 뭐 인덕션도 들어가고, 음, 분전함도 보면은 전기가 다 분열이 돼서 이렇게 뭐 전등, 뭐 이제 전력, 에어컨, 화장실 이렇게. 도배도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등도 보면은 다 이제 엘이디로 돼 있고, 이제 주방도 이제 엘이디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겨울에 이제 잠잘 때 아마도 문을 닫고 자면은 엄청 따뜻하겠죠? 예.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네, 여기 현관에 달려있는 컨테이너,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문의할 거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